애기는 다리가 어떻게 안 좋아요?
다리가요.
네.
그냥 정상적으로 걸었다가 여기가 이렇게 벌어졌다가 이게 저렇게 잘 걸었다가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벌어졌다가
바닥에 놔. 들고 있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네. 아, 다리를 막 깨금발을 하고 다니거나 이런 건 아니죠?
그런 건 없어요.
일단 한번 검사해 볼게요.
네네네.
이름이 다리라 그랬죠, 다리.
아니요, 이 아이는 코코.
코코.
몇 년도 아닌데.
몇 살 추정이에요?
지금 세 살 정도 됐어요.
코코 다리 아이고.
지금 아직 못 것 같아.
앞다리 이렇게 잡으시고. 미안해. 이게 누워있으니까 코코 무서워서.
어, 미안해, 코코야.
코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찍은 거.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여, 어여, 어여. 누가 그랬어, 누가?
괜찮아, 미안해요. 잘 참았어.
잘했어.
아유, 고마워.
어이구,
와,
아우, 잘 참았어.
잘했네.
와.
다시 찍을까요?
바로 나와.
아니요, 괜찮아요.
오, 오, 잘했어. 너무 잘했어.
어, 착해, 어이, 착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코코 잘했네.
음, 잘 나왔다. 어, 그래도 다행이다. 여기 슬개골 탈구가 그 말기라서, 예,
슬개골 탈구예요. 음.
수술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은데.
나, 아, 지금 아프겠죠? 아프, 아파서 그런 비명 지르는 거예요.
지금은 사실은 심각한 문제는 아닌데, 만약에 이대로 뭐 오 년, 십 년 지나면 그때가 문제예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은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오다리로 적응하고 있는데, 무릎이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걷는 거니까, 이게 지금은 나이가 세 살 추정이니까 괜찮거든요.
네네. 음, 음. 네네네. 음.
이게 십오 년을 못 쓰고 일곱 살이면 짜부되거든요.
음, 음, 음.
일곱 살이면 다 찢어지거든요.
음.
그래서 나이가 들어서 사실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수술을 하는 게 좋아요.
음, 음, 음.
코코는 나중에 저희가 재능기부 수술로 할 테니까 나중에 데리고 오시면 병원에서.
어, 네네. 어, 감사합니다. 아, 저 지금 다리 때문에 입양을, 입양을 제가
아니, 오늘 데리고 가셔도 돼요. 저희가 갈 때 데려가도 돼요. 입양이 어려울 것 같아요, 이 정도 다리면. 그러니까 좀 다리가, 예, 좀 선을 넘어서.
그냥 이대로는 어렵다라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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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웬만하면 저희 병원에 수술 웬만하면 하지 말자라고 하긴 하는데 이 정도면 심해요.
네.
그래서 수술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다리 수술이 되면 아무래도 입양될 가능성이 올라가니까 병원에서 재능기부 수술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그쵸. 예, 맞아요. 아, 감사합니다.
그럼 다른 아이 또 누구죠?
잠깐만요.
코코야 고마워 고마워. 아우 잘 참았어. 아우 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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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이고. 다리 고치고 좋은 주인 만나자.
기저, 기저귀 좀 잡아주세요. 우리 기저귀가 지금 자꾸 코코를 무섭게. 잘 참았어. 잘 참았어. 응? 잘 참았어. 고마워.
기저귀가?
이름이 뭐라고 그랬지?
어, 이게 그냥.
대표님.
한모?
아, 한 번.
한모 맞아요? 이름이 뭐예요?
네, 한모.
한모야.
한모, 두모 할 때 한모.
아이고, 한모.
두부 같아.
어미가 이름이 두부예요.
아,
아, 진짜.
그래서.
엄마가 두 분에서 이름이 한모예요?
진짜 장면까지다. 진짜 장면.
작명 센스.
음.
한 번만 내렸다 다시 올려주세요.
어, 다행히 우리 한모는 안 좋긴 한데 코코처럼 심하진 않아요.
네. 네.
근데 한모가 아직 칠 개월이니까 세 살이 되면 코코처럼 될 가능성은 오십 퍼센트는 있죠.
네네.
그 이상 되죠.
음.
근데 지금 당장 수술은 어, 엑스레이 보고 얘기할게요. 선생님, 엑스레이 찍는 거 좀 도와주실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원장님 육 개월, 칠 개월짜리도 수술이 가능해요?
어, 심한 애들은 해야죠. 오히려.
아.
왜냐하면 슬개골 탈구는 원래 선천적인 질환이니까 일부 아이들은 이때가 황금 시간일 수도 있고, 일부 아이들은 또 지금이 과도한 수술일 수도 있고.
음. 어, 어, 더 심해지기 전에. 음, 음, 음.
그래서 참 어렵죠, 이 질환이. 아, 중성화 수술했구나.
네, 얼마 전에.
우쭈쭈, 우쭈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요. 조금만 참아요. 어, 네네네. 아, 미안해요, 미안해. 아이고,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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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어우, 겁이 많아.
무시야, 무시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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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모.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뭐 괜찮아.
괜찮아. 몸을 좀 들어주세요. 한모가 다리가 아파서 그럴 수도 있거든요. 미안해, 한모야.
저기.
금방 끝나. 금방 끝나. 알았지?
혼나요?
미안해, 진짜 미안해.
어?
십 초만 참아요. 우리 한모 잘 참고 있어요.
왜 이래, 기저귀?
어우, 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하네.
아이고, 잘해.
어우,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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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모 진짜 잘하네.
그러면 이대로 그냥 조심하면서 입양을 키우라고 하면 될까요?
어, 엑스레이 한 번만 더 찍어볼게요. 흔들려가지고 선생님 한 번만 더 찍어주세요. 이거 흔들려서. 한모야, 이게 진짜 간식 꺼내면 큰일 난다 그랬지?
진짜 조그만데.
한모야, 십 초만.
어.
미안해, 십 초만. 어우, 착해.
아, 아기 때도 수술을 하는 아이들이 있구나.
착해요. 많죠? 사기는 아기 때 무조건 해야죠. 황금 시간이죠. 심한 삼기도 황금 시간인데.
음.
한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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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모야. 어이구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했어요. 한모 잘했어요.
알았어, 엄마.
고마워요. 잘했어요. 고마워. 오케이. 네, 한모는 지금 다행히 심각하진 않아요.
아, 그래요?
수술할 정도거나 이러진 않고 코코가 좀 심하니까.
어, 다행이다.
애기 이름이 뭐예요?
그렇지.
예?
<laughs> 그렇지.
그루트요? 이름이 왜 이렇게 멋있어요?
그렇지, 입양 갈 거지.
입양 갈 거예요? 우리 그루트가 사연이 있다면서요.
어, 얘는 알코올 중독자한테 학대당하다가 방치당하다 구조된 애.
어, 정말요? 근데 그거는 무슨 말이에요? 그 공항에서 그렇게 됐다는 거는?
이제 입양처가 정해져서 출국하려고 하던 중에
그죠?
외국으로?
<laughs> 네, 사상충 키트 한번 찍어봤는데 전날에, 전날에 먼저 체크를 하거든요.
그 우연히 찍은 거예요, 그냥?
가기 전에.
사상충 검사는 기본으로 돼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확인해봤는데 <laughs> 양성이야.
그래서 공항에서 다시 들어온 거예요?
네, 백하고
못 가고? 원래 가려던 거 다 취소하고?
미뤄지고.
그럼 만약에 지금 이거 사상충 치료 다 끝나면 갈 수 있어요?
저 좋은 데 가야죠.
오케이. 진짜 손 여기 좀 미안해.
괜찮아.
아이고. 괜찮아, 미안해. 미안해. 따끔, 따끔, 따끔.
어이구 잘해.
어우, 세상에 말도 안 돼. 어우, 미안해. 아, 미안해.
아, 오늘
망고 때문에 집에 갈 수가 없어.
<laughs> 여기 사세요.
어, 망고야. 망고야.
되게 커.
이걸 풀 수가 없어.
진짜.
망고야.
정말 크다.
사이가 좋아.
순딩.
네.
어. 사이가 좋아.
너무 귀여워.
얘 착해, 그죠?